좋아요. 완전 떼니 퀴즈. 고마워요, 사또.
메이저리그의 생생한 이슈를 탈탈 털어보는 시간, 메생이TV!
TV!
야, 요즘에 야구가 너무 고픈데 말이죠.
네. 네.
DK가 따뜻한 봄 소식을 들고 왔다고 들었어요.
제가 따뜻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게 아니라 솔직히 그 주인공은 추신수 선수였죠.
네.
예, 추신수 선수가 마이너리그 10명이 아니라 20명이 아니라 191명에게 각 1000불씩 기부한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렸는데, 예.
아, 음, 네. 잠깐만요. 그 얘기를 또 하는 이유가 그렇다면은 설마?
네, 여러분들 맞습니다.
뭡니까? 와!
191명 중에 1명을 제가 찾았습니다.
와. 야, 이걸 DK가 해냈군요.
여러분들 싱글 A에서 뛰고 있는 텍사스 레인저스의 마이너리그 선수의 인터뷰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Gratitude towards him of like, wow, what a gesture, what a good thing to do. But then the other part of me is thinking, but I wasn't surprised because he does things that are so genuine every day. You know, every time I walk by him, whether it's once a week or twice a week, he shakes my hand, gives me a high five, asks me how I'm doing. He's got a big smile on his face. And that might not sound like much, but there is a distinction between major league and minor league guys. And almost all the major league guys show their good graces towards you. Not always do they go out of their way to talk to you.
Wow.
And so when he did this, you know, it meant a lot. And I know it did to a lot of my teammates too. He's willing to turn around and help the people that are currently trying to get to where he's been for so long now, making a further push towards the ultimate goal and maybe actually being teammates with him. <laughs>
<laughs> That would be awesome. That would be awesome.
Yeah.
와, 대박.
볼 때마다 눈물이 나요.
야, 마이너리그 선수들이 추신수 선수에게 $1,000를 받은 게 아니라 꿈을 받은 것 같아요.
그 명언이네. 추신수 선수 정말 훌륭하고, 그리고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네, 뭐 추신수 선수뿐만 아니라 또 한 명의 사랑받는 코리안 리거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이 선수 설명을 드리자면 딱 세 글자로 설명이 가능해요.
뭐죠?
핵인싸 중에 핵인싸입니다.
아, 그렇죠. 야구계의 최고의 핵인싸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네.
플로리다의 남자, 지만 초입니다.
지맨초이.
오호. 네.
와, 박연경 아나운서의 이 플로리다 취재기 최지만 선수와의 인터뷰 한번 보시죠.
슬레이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이거 왜 하는 거예요?
편집점.
아, 네. 허벅지는 안 찍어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어떤 어머니들이 너무, 아, 진짜 댓글에 뭐 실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좋은 건데 <laughs> 너무 연상한테만 인기가 많아지니까.
아, 좋은 거 아니에요?
모자이크해서 나가겠습니다.
탬파베이 레이스 최지만 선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탬파베이 최지만입니다.
지난 시즌을 이제 본인이 돌아봤을 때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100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예, 얘기한 이유는 일단 다치지 않은 게 제일 크고, 그다음에 첫 풀타임이기 때문에.
오. 그렇죠. 저는 근데 최지만 선수 경기 중에 그 9월 25일인가 양키스전 있잖아요.
네.
그때 연장 12회 때 끝내기 솔로 홈런 터뜨렸을 때 그때 진짜 한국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 중계 영상 보면서 본인 어땠어요?
네. 좋았죠. 일단 빨리 집에 가고 싶었고, 집 렌트가 거의 끝날 시기였는데 그날이 끝날 시기였어요.
<laughs>
그래서 그날 또 짐을 또 옮겨서 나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연장을 12일 가게 돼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날 뭐 축하 받을 그 시간이 없고 빨리 집에 가서 빨리 짐을 싸서 또 나갈 준비를 했어요.
그랬겠네요. 짐을 싸야 되니까. 가을 야구 데뷔전 어땠어요? 그 무대를 밟았을 때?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더 부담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예, 더 즐기자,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네.
네, 그레인키도 있었고 벌랜더도 있었고 사실 강한 투수들 만나면 좀 긴장해서 약간 주눅들기 마련인데 오히려 그 선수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똑같은 투수하고 들어가고 했는데 잘 맞았고, 이상하게 게릿 콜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홈런을 한번 치고 나서부터 더 적극적으로 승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그래서 홈런 친 다음에 제가 비디오를 봤는데 분명히 체인지업을 던지라고 했는데 안 던지더라고요.
오.
플레이오프 때는 조금 제가 완전 밀렸죠.
<laughs>
진짜 7회까지 99마일만 던지다가 저랑 할 때 딱 100마일 던지는 순간 쟤는 뭘까?
네. <laughs>
아, 날 정말 싫어하는구나. 네.
약간 좀 이렇게 흔들리게 했군요.
네. 왔다 싶은데 안 맞더라고요, 그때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하나 해봤는데요. 최지만에게 물어봐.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타고난 재능은 일단은 50%는 있는 것 같아요.
오.
왜냐면 저희 아버지도 야구를 하셨고 저희 형도 야구를 했고 했기 때문에 노력도 50% 되겠는데 원래는 120, 100이 넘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안 돼요. 100으로 맞춰주세요.
노력은 정말 저희 중학교 때 감독님이 항상 스스로 해야 된다고. 근데 그때 정말 잘 배운 것 같아요. 근데 그 스승님이 현진이 형도 스승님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류현진 선수가 이제 동산고 선배잖아요.
네. 부산 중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아, 섭섭해하시는구나. 자, 동산중, 동산고 이제 선후배인데 맞대결을 하게 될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쵸. 네.
어떨 것 같아요? 만나게 된다면.
재밌겠죠. 일단은 뭐 진지하게 할 것이며, 저는 돈을 벌어야 되고 현지는 돈을 벌었기 때문에 조금은 힘들겠죠.
<laughs> 자, 올 시즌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양키스만 잘 잡으면은 뭐 지구까지 우승할 수 있을 정도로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큰 도움이 되고 싶고, 개인 성적이라고 하기에는 뭐 일단은 다치지 않고 올해는 한 140에서 150까지 뛰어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죠. 예.
늘 응원해주는 팬들한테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잘 버티시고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보니까 게릿 콜 선수와 최지만 선수의 관계가 재밌네요.
네. 네.
뭐냐면 예전에 추신수 선수를 상대로 벌랜더가 열받는다고 막 백말 던진 적이 있거든요.
<laughs> 네.
<laughs> 최지만 선수가 8월 29일 경기에서 게릿 콜과 대결을 했는데 그 경기에서 세 번의 타석에서 볼넷, 홈런, 2루타를 쳤습니다.
네. 와, 어마어마한 기록이네요.
그리고 그 게릿 콜이 이제 양키스 선수가 됐고 최지만 선수와 같은 디비전에서 뛰게 된 겁니다.
아, 게릿 콜 선수가 때로는 최지만 선수를 상대로 하면서 공을 좀 빨리 뺀대요. 약간의 그 타이밍 싸움을, 예, 퀵 피치처럼 팔스윙을 좀 빨리 한다고 해야 될까요?
오, 약간의 그 퀵 피치처럼. 네. 오.
그러면서 좀 변칙적인 승부를. 네.
뭔가 의식을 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
근데 이 탬파베이 레이스의 최지만 하면은 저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세리머니입니다.
아, 아낌없이 세레모니를 하는 선수가 최지만 선수인데,
네, 최지만 선수가 또 끝내기 홈런을 친다.
네.
그러면 우리가 최지만 선수에게 끝내기 홈런 때 할 만한 세리머니를 우리가 도움을 좀 줍시다.
네.
허벅지 얘기를 했으니까 천하장사 세리머니를 하는 거 어떻습니까?
아, 여러분 이건 어떻습니까?
<laughs> 네, 뭐요?
엉덩이로 이름 쓰기 뭐 이런 거. <laughs> 네.
엉덩이로 최지만 이름을 쓰면 지.
아, 최지만 너무 길고 그냥 TV. 자, 이번에 메생이TV의 아주 핫한 코너입니다. 김친수 제 3탄. 이번 주인공은 제가 고르지 않았고요. PK가 고르셨다고요.
네, 제가 김광현 선수에게 누가 중요할까 이렇게 따져보니까 몰리나 있지만 매덕스 코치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골드슈미트. 그렉 매덕스가 아니라 마이크 매덕스.
마이크 매덕스.
네.
자, 제가 짧게 마이크 매덕스 코치를 소개를 해드리면 이분이 2003년부터 올해가 투수 코치로만 19번째 시즌이에요.
오.
이 마이크 매덕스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예요?
동생, 예, 그렉 매덕스.
동생이죠. 네. 지난 100년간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가 바로 그렉 매덕스거든요.
네.
동생이 355승을 올렸습니다. 형은 39승이에요. 동생이 1억 5천만 달러를 벌었어요.
네.
형은 500만 달러 벌었습니다.
아.
차이가 많이 나죠.
약간 뭐 매덕스 코치도 잘한 건데.
<laughs> 9월에 두 선수가 선발 맞대결을 가집니다.
오.
메이저리그 역사상 형과 동생이 신인 투수로서 선발 맞대결을 한 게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아, 다시는 보기 형이 이겼지 않았을까?
누가 이겼을까요? 동생이 이겼어요.
동생은. 예.
이때부터 이제 차이가 났던 거예요. 선수 커리어는 동생에게 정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밀리지만 코치로서는 매덕스 코치가 현역 최고의 투수 코치가 되면서 동생은 투수로서 최고, 형은 투수 코치로서 최고가 된 거죠.
네. 네.
밀워키에 처음 부임하자마자 밀워키의 평균 자책점이 확 좋아집니다. 그리고 텍사스로 건너가서 텍사스에서 확 좋아져요. 2016년, 2017년 추신수 선수가 좋아하는 더스티 베이커 감독과 함께 워싱턴에 2년 있었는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맥스 셔저가 2년 연속 사이영상을 수상합니다. 이게 우연의 일치가 아니에요.
왜 아니죠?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30명의 투수가 있다. 그럼 매덕스 투수 코치의 이 철학은 30명이 다 다르다. 같은 포심도 다 다르다. 김광현 선수의 그 락커 위치가 이 코치 락커하고 가장 가까워요.
네. 오, 아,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매덕스 코치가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김광현 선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김광현 선수가 지금 뭐 세인트루이스로 이동을 해서 이동했죠.
네. 네, 이동했습니다.
네, 뭐 잠깐 말씀드리면은 마이콜라스가 <laughs> 이제 공을 던질 수 있게 됐어요.
네.
네, 이제 그러면은 선발, 뭐 속된 말로 선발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예.
네.
일단 시즌이 재개가 되면은 더블헤더도 많을 거고, 예.
아, 더블헤더. 네.
그뿐만이 아니라 2차 캠프를 하기가 어려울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를 들어서 투구수를 80개, 100개씩 던질 수 있는 몸을 만들 기회가 주어질지, 만약에 그런 기회가 안 주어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적어도 6명에서 7명의 로테이션이 일단 시즌 개막하면서는 그게 운영이 돼야 하지 않을까.
네. 네. 자, DK의 예언, 예, 적중할지 한번 여러분들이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발입니다. 네.
와, DK와 이렇게 야구 이야기를 수다를 떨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차고 확실하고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안녕!
좋아요. 완전 떼니 퀴즈. 고마워요, 사또.